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 온라인 성경 공부 모임에 함께해 주신 교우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창세기 오 장서부터 할 텐데요. 오 장에는 이제 아담이 셋을 낳지 않습니까? 이제 아, 처음에 난 가인과 아벨이 있었는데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되죠. 어, 그리고 가인은 떠나가고요. 그래서 이제 낳은 아들이 셋이고 그 셋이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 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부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는 바로 이 아담의, 아담과 셋 그리고 에노스의 그 후손들이 이렇게 싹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계보들이 노아까지 기록이 되어 있고요. 사 장 십육 절서부터는 이제 하나님을 떠난 그 동생을 죽인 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유린 방황하게 되는, 유리방황하게 되는 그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오 장에서 이제 오늘 공부할 오 장에 보면은 이제 아담의 계보들이 쭉 나오는데요. 아, 일 번에 보면은요, 아담의 그 계보 가운데, 아담의 후손들 가운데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의 이름과 나이는 얼마입니까? 라고 이제 물었는데요. 여러분 쭉 읽어보시면 아, 누구인지 알게 될 겁니다. 아마 성경을 뭐 몇 번 읽어보신 분은 이제 금방 찾을 수 있을 텐데요. 처음 이 본문을 읽어보신 분들은 일일이 일일이 이제 사람 보고 사는 그 나이 보고 아마 좀 그랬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누구냐 하면 므두셀라죠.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습니다. 와, 뭐 거의 천 년을 가까이 살았죠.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와, 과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오래 살 수 있을까? 어, 그리고 음, 혹시 그 뭐 연도수가 우리랑 현, 지금 현, 오늘 시대에 측정하는 연도수랑 좀 다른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고 분명합니다. 예, 구백육십구 세. 우리랑 우리 오늘 우리가 예, 연도수를 우리의 그 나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상할 거 없습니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실제로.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두 번째 질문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않더라, 아니했더라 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 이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요, 바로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므두셀라의 아버지, 므두셀라를 낳은 에녹이라는 사람이죠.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동안 자손을 살다가 삼백육십오 세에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신 이유가 이제 하나님은 그가 이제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므로 에녹은, 어, 에녹은 이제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고, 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않다라고 그렇게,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말을, 말씀을 보면서 보통 이제 이, 아, 오 장에 나오는 아담의 계보의 후손들을 보면은요, 거의 대부분 다 칠백, 거의 평균 나이가 팔백입니다. 근데 이제 이 므두셀라를 낳은 에녹이 가장 나이가 작, 작은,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세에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을 맛보지 않고 그는 하나님 나라에 올라갔다는 거죠. 여기서 굉장히 많은 상징이 있어요. 저는 이거 보면서요, 야, 에녹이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길래, 우리가 뭐 우리도 동행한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과 우리도 동행한다는 말은 하지만은 하나님이 어, 에녹을 어떻게 생각을 하셨기에 그를 그냥, 그냥 그대로, 어, 데려가셨을 정도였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면서 많은 상상을 좀 하게 됩니다. 예? 하나님이 데려가실, 그냥, 그냥 데려가실 정도로 그런 아름답고 순수한 삶을 에녹이 살았다라고 그렇게, 에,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요, 에, 이제 세 번째 질문을 보면은요, 노아라는 이름의 뜻은 안위, 컴포트라는 뜻이죠. 평안하게 만드는, 사람을 안위, 사람을 참 안위해주는 그러한, 에, 이름의 뜻으로, 또 이 노아를 낳음, 낳, 낳으면서 이제 노아의 부모님이었던 그 라멕이라는 사람이 평안을 얻었다라는 그런 말을 의미하겠죠. 예, 노아를 낳음으로 말미암아 컴포트, 안위함을 받았다라는 그러한 뜻에서, 예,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노아는 이제 오백 세가, 오백 세가 된 후에 이제 세 아들을 낳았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 셈, 함, 야벳입니다. 이 세 아들에 대한 이야기는요, 나중에 십 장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그렇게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 장에 나와 있는 아담의 계보는요, 대충 이런 식으로 한번 훑어보고요. 오늘은 이제 육 장에 이 넘어가서 육 장에 나오는 말씀에 대해서 좀 약간, 어, 좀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육 장에 보면은요, 일 절에 보면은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라고 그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문제를 일 번 문제를 보니까요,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던졌는데요. 질문을 하셨, 했는데요.
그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취해서 아내로 결혼을 해서 이제 아들을, 그러니까 자녀를 낳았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의 아들들 그리고 사람의 딸들, 이게 누구를 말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게 이거는 아주 오랫동안 성경을 읽으면서, 창세기를 읽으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그런 난해한 해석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이 사람의 아들들에 대해서, 특히 사람의 아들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이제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요. 이제 총 지금까지 이제 세, 세 가지의 그런 어, 추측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어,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은 타락한 천사들이었다라고 그렇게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두 번째로는 아주 힘 있는 인간 통치, 통치자들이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그 고대 시대 때는 이제 그 통치하는 통치자들을 갖다가 신으로, 신의 아들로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제 뭐 신화들 보면은 그렇게 하지. 그래서 아마 아 그때 이때는 아마 그 당시에 아주 가장 힘 있는 인간 통치자들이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세 번째는 아담의 계보를 잇고 있는 셋의 후손들이다. 그러니까 오 장에 나와 있는 그 셋의 후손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보는 견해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이제 지금까지 보면은요, 지금까지 보면은 어 사람들이 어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타락한 천사로 보는 그런 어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욥기서를 보면은요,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어구가 항상 이 천사들을 지칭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욥기서를 보면은 몇 군데 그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초기 히브리 해석자들과 그리고 외경과 위경, 어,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타락한 천사들이 창세기 육 장 일 절서부터 사 절에 묘사된 하나님의 아들들이다라고 그렇게 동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전통적인 그러한 그 해석의 견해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로 결코 이게 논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요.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게 누구냐에 대해서 계속 논쟁이 이어져 왔고 여전히 납득할 만한 그런 충분한 근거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의 통치자들, 하나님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당시에 힘 있는 어떤 통, 아, 통치자들을 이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도 설득력이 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실 전에, 저는요, 이 세 번째 견해에 굉장히 많이 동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 세 번째 견해인 이 오 장에 기록된 아담과 셋에 이르는 그 아담의 후손들, 그 당시의 후손들, 노아까지 이르는 그 후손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다라고 보는 경향에 저는 동의합니다. 예, 저는, 저는 그 생각이 좀 가까워요. 자, 그러면 이때, 그러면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제 아담의 후손들이라고 하-, 봤을 때, 그러면 사람의 딸들은 누구냐라고 했을 때, 사람의 딸들은요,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서부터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다음에 이제 떠나게 됐잖아요. 여기저기 유린하면서, 에, 방, 저기 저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낳은 자손들이 있어요. 그 자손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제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을 쭉 읽어보면은요, 이, 이하 읽어보면은 그 가인의 후손들 가운데는요, 육축을 치는 자들의 조상이 된 그런, 어, 사람들이 있고요. 그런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의 조상이 된 뭐 유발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또 구리와 석쇠, 그, 그걸로 뭐 철로 그 기구를 만들어, 어, 사는 사람들의 조상이 된 두발가인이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의 그 자손들은요, 정말 그렇게 아주 인간의 삶의 모습으로 그렇게, 에, 말씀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 저는 그 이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서 철저하게 육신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간으로서, 그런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았다라고 그렇게 보게 되는 거죠. 어, 그 제가 이제 왜 이렇게 그 보게 되냐면요. 이 세 번째 견해에 제가 왜 이렇게 동의를 하냐면요. 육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아내를 삼고, 어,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를 낳으면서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이게 이제 이 번의 질문이거든요. 그게 여러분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사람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과 결혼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아니하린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결혼을 하니까 하나님이 마음에 그 마음에 아, 이제부터는 내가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아니하겠다. 이 말은 누구를 말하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칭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떠나겠다. 그 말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어떻게, 어떤 일이 났습니까? 자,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되었다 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함으로 말미암아 육신이 되어버린 거예요. 육신의 아들이 나, 육신의 자녀가 자녀를 낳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자, 계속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사람의 자녀를 낳으면서 그들의 수명이 백이십 년이 되었다는 거예요. 노아 때까지는요, 그들의 평균 수명이 칠백, 팔백, 구백 살, 그렇게 정말 인간의 상식으로는 보통 인간의, 인간이 살아가는 그런 삶의 어떤 수명과는 너무 다르게 다른 삶을 살았거든요. 자, 그런데 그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하게 하고 육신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들의 수명이 백이십 살로 이제 변해졌다라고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난 육신에 속한 존재가 아, 이제 그들이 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그들은 이제 인간의 수명, 인간의 어떤 육신의 에, 모습대로 수명이 백이십 살이 되는 그런 에, 인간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오 장의, 오 장의 그 아담의 계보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아담의 그 이제 후손들을 보면은, 셋의 후손들을 보면은요, 이제 그렇게 거의 뭐 팔백 년, 구백 년의 삶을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어, 아무튼 보통 사람은 아니에요. 분명히 사람은 사람인데 우리랑 똑같이 육신을 입은 사람이지만, 그러나 우리와는 그 우리보다는 훨씬 더 뭐 칠 배, 팔 배, 구 배 정도 되는, 거의 열 배 정도 가까운 그런 나이를, 그런 그 세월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존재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이것은 뭘 말해주고냐 하면은요, 비록 아담과 하와가 이제 에덴 동산에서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은요, 영원히 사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나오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땅에 살기는 되었지만은 나오자마자 완전한 인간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들의 자손들을 통해서. 만약에 아벨이나 가인도, 가인도 동생 아벨을 죽이지 않고 죄를 짓지 않았다면 아마 그들 역시도 팔백 살, 구백 살까지 살았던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추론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땅에 살았지만은 그러나 어, 가인의 자녀들의 삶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영께, 영이 함께하는 그런 어, 삶을 살았기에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고 그렇게 에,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보통 수명을 우리 인간의 보통 우리 육신에 가진 인간의 수명을 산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이제 팔백 년, 구백 년의 삶을 살아가면서 자녀를 낳고 이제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처럼 완전한 육신적으로만 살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 말의 신빙성을 보여주는 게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보잖아요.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의 이하를 한번 보세요. 가인의 후손들은요, 분명히 누구를 낳았고 그들은 무슨 일을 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그들이 몇 년을 살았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들도 똑같이 오백 년, 육백 년, 칠백 년을 살았다면 분명히 서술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거는요, 이게 참 왜 이렇게 다르냐 하면은요, 이 가인의 후손들은요, 그들이 누구를 낳고 그들은 무슨, 무슨 일을 하고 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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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땅에 살았다는 것을 비교적 상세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오 장에 아담의, 아담이 낳은 셋, 셋이 낳은 그 에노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노아까지의 사람들을 보면은요, 그들이 어 몇, 몇 세 때 누구를 낳고 몇 세까지 살더라라는 말밖에는 없어요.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 라고 그렇게, 어, 그렇게 유일하게 말하고 설명하고 있지, 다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세에 누구를 낳고 그는 몇 세까지 살다가 몇 세까지 살면서 자녀를 낳고 몇 세에 죽었더라 라고 막 밖에 기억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뭘 하며 살았다는 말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가인의 후손들과 아, 셋의 아담이 나, 아담의 그 또 다른 아들 셋이 낳은 그 후손들과는 그 삶의 어떤 그, 그 질이나 그런 모습이 완전히 다른, 다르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가인의 자녀들은 인간의 삶의, 인간의 삶을 사는 거고요. 아담의 후손들은요, 뭘 해서 먹고 살았는지는 그런 건 기억 없어요. 중요한 것은 언제 누구를 낳고 몇 년 동안 자녀를 낳고 그리고 몇 세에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몇 세가 일반의 사람, 일반 사람들의 상식과는 달리 엄청나게 우리랑은 완전, 완전히 다 다른 차원의 육신적인 삶을 살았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아, 아담이 낳은, 아담이 셋을 낳고 셋이 에노스를 낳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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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에노스가 낳은 그 자손들, 그러니까 노아에 이르기까지의 그 자손들은 분명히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이 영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라고 그렇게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에, 제가 뭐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것이 성경의 맥락상 자연스러운 저는 해석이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제가 좀 이 말씀을 드린 거는 뭐냐면은요, 어, 대부분 다 그냥 성경을 그냥 읽는 사람들은 그냥 괜찮지만은 뭐 그런 생각 안 들, 읽으면서 도대체 하나님의 사람들이 뭐고 또, 또 사람의 딸들은 뭘까? 아, 여기서 땅에 이게 살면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들, 어떤 사람은 사람의 사람들, 이게 구분되는가? 이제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앞뒤 전후 문맥상 그리고 내용상으로 보았을 때는 제 생각에는 창세기 오 장에 있는 아담의 계보, 노아까지의 사람들을 이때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보고, 사람의 딸들을 지칭하는 사람들은 가인의 후손들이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인 이 아담의 또 셋의 후손들이 나중에 가인의 후손들의 딸과 결혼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육신이 되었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되었다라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아, 우리가 하나 깨달은 거는요. 지금도 여, 여러분 영적으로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우리는 그 권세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 아닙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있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내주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과 결혼을 하잖아요. 세상과 짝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똑같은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세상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을 한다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물론 성경은 믿지 않는 사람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만, 때로는 또 어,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을 해서 또 그를 또 그리스도인으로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요. 예. 그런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과 짝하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논리, 세상이 추구하는 그런 모든 것을 같이 짝할 때 우리도 역시 똑같이 세상 사람으로 그렇게 변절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그렇다고 해서 세상의 것들을 다 포기하고 그렇게 살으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삶을 우리도 어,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죠. 그러나 짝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성령과 짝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성령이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지 세상과 짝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 분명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창세기 육 장의 이 말씀은요, 굉장히 난해한 해석이 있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이 주는 영적인 메시지는요, 오늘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똑같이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 번입니다. 좀 시간이 갔기 때문에 일단 요 삼 번만 일단 하고 다음 시간에 마무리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고 그 자식들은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예, 예, 용사들이 되었다. 고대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을 때 이제 그래도 그 흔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고대의 아주 용사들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그 어쨌든 창세기부터 차근차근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실 창세기 안에 있는 내용만 보면은요, 내용만 잘 이해를 하면은요, 사실 신약 말씀 전체가 다 이해가 돼요. 다 이해가 되고, 어, 사실은 이 창세기 안에 우리 기독교 복음 그리고 어, 우리가 믿는 신앙의 도, 도리, 교리들이 거의 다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어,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더 창세기가 더 여러분한테 큰 그 신앙의 어떤 눈으로 그렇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